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아캄코인 제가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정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트코인이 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 일봉상 61선과 121선대 부근까지 빠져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저는 매수하기 최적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난 9월 8일과 9일에 나왔던 거래량은 세력이 있다라고 보기에 충분한 거래량이기 때문에 추세가 시작이 된 이상 지금 최근에 조정이 나온 것처럼 거래량이 없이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더라도 비트코인이 조금만 반등이 나온다면 현재 자리에서 전고점을 넘어서 날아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아캄코인 영상을 찍었을 때가 바로 이 자리죠. 9월 8일 양봉에서 찍었었는데요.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약 40% 수익을 주고 거의 본전 구간까지 돌아왔죠. 이 부분은 알트코인인 이상 혹은 세력들이 손해를 보지 않는 이상 이렇게 되는 건 당연한 수순이고요. 비트코인 파동을 분석했을 때도 지금이 또 반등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절호의 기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아캄코인은 제가 따로 걱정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이 아캄코인이 상장 직후부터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굉장히 특이한 점은 상장 당일에 시가가 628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는 약 1000원대를 찍고 종가 마감을 딱 현재 자리인 760원대에 진행을 했다라는 점이고요. 상장 당일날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고 아직까지도 갱신이 되지 않았지만 이 상장 직후에 변동성은 굉장히 컸는데요. 같은 기간 거래량을 보시면 거의 없다시피 해도 무방할 정도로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때 있었던 변동성은 지금의 주가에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요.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을 분석하실 때는 거래량이 많이 나온 구간만 보셔서 중요한 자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상장 직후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고 760원대 종가 마감을 했는데 그 이후에 변동성에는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털고 나갈 수가 없고요. 게다가 9월 8일 그리고 9월 9일에 있었던 거래량은 양봉으로 터졌습니다. 쉽게 말해서 누가 계속해서 더 비싼 가격에 매집하기 위해서 양봉을 일으켰다라는 거고 거의 상장 당일만큼의 거래량이 터졌죠. 자, 이러한 거래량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개인들만이 낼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고요. 기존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이나 혹은 신규 세력이 매집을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일봉상으로도 61선 그리고 121선 장기이동 평균선들은 하단에 잘 깔려 있고 지금 자리에서 반등만 해주더라도 정배열이 완성되므로 상당히 저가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저가에서 주었던 종목들 중에서 크로노스 그리고 퍼치펭귄은 각각 300%가 넘는 수익이 나기도 했고요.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가장 먼저 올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이 아캄코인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시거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혼자서 대응하시기보다는 꼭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저희 트레이딩팀의 아캄코인 최종 목표가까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아캄뿐만 아니라 저희 앤드류 팀에서 이런 아캄코인 같은 세력 매집 종목 분석하는 방법, 매집 종목 찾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뒀으니까요. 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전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